그러실 것 같았습니다. 달라지려고 노력하셨거든요.
내가요?
예.
뭡니까?
자이언트몰 사장님께서 회복을 축하드린다고 보내신 꽃다발입니다.
이거 영 감이 안 잡히네. 자이언트몰 사장이랑 내가 꽃 주고받는 사이가 된 겁니까?
아니, 얼마 전에 두 분 함께 골프도 치셨습니다.
골프... 말도 안 돼.
아, 나오신 김에 그동안 개인적인 일이라 여쭤보지 못했던 사안들 어떻게 하실지 정해주시죠.
개인적인 거 뭐요?
경찰에서 용감한 시민상을 드리고 싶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
나한테요? 왜요? 아, 등짝에 도라에몽 꽂히면서 주군에 찾아왔다는 거, 그것 때문이래요?
저 그것만이 아니라 일전에 그 무장 탈영병이 투항하도록 직접 설득하신 일도 있고 해서 감사드리고 싶답니다.
무장 탈영병이요.
예, 그러셨습니다.
그건 내가 아닐 거예요. 뭔가 잘못됐어요. 주중 원이 아니라 주중 투, 주중 쓰리였을 거예요. 하, 너무 안 웃겨서 웃음이 나오네. 참, 너무 재미없는 농담이죠.
주중원 맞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나오신 김에 그 지원하시기로 한 학대아동보호센터 건립기금건 결제해 주십시오.
참, 내가 아동보호센터를 건립한댔대요? 킹덤 별관도 아니고 주차장도 아니고 아동보호센터요.
예, 그러기로 하셨습니다.
이거 고모가 나한테 무슨 약을 먹이고 있는 게 분명해. 뭘 먹이고 있는지 물어봐야겠어. 아니야, 이 뇌검사 다시 받아야겠어요. 이게... 근데 김 실장님, 내가 그렇게 안 하던 짓 하는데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셨어요?
뭐,
내가 기억이 안 나는 동안 해가 거꾸로 떴나?
글쎄요. 죽은 곁에만 남다른 태양이 떠 있었나 보죠.
아, 어, 아.
정말로 주사장이 태공실 씨 기억 못합니까?
네, 못해요. 신기하죠? 그 영매사 아줌마 처음엔 사기꾼인 줄 알았는데 정말 능력자세요.
얘기 안 해봐도 됩니까? 주사장 완전히 회복해서 멀쩡했어요. 다친 건 운이 나빴지만 사고였어요. 당신 탓이 아니에요.
사고였어요. 아는데 나 정신이 번쩍 났어요. 안 보이는 귀신보다 보이는 사람이 더 무섭다고 늘 그랬었거든요. 나는 나만 보이는 것들이랑 현실 사이의 경계에서 무서워만 하다가 그 사람을 만났어요. 숨을 곳이 생겨서 그 사람한테 붙어서 나는 마냥 좋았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 사람을 너무 내 세상으로 깊게 끌어안았나 봐요. 보이는 내가 조심하지 않아서 안 보이는 그 사람을 너무 위험하게 했어요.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겠다는 걸 깨달았어요. 역시 사람은 뭘 잃어봐야 정신 차리나 봐요.
그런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? 정말로 좋아했다는 거 알아요. 그 마음 어떻게 합니까?
봉인이에요, 봉인. 내가 좋아했던 마음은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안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지금 괜찮아요.
저쪽으로 쭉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 익숙한 발길은 뭐지? 어라? 여긴 그냥 창고였는데.